첫 번째 뉴스입니다. 동행 여름 기획봉사가 지난달 토요일 중앙대학교 동행 소모임을 시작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서울시 동작구에 위치한 푸른나무 지역아동센터에서 진행된 기획봉사는 열일곱 명의 봉사자들이 참여하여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날 중앙대 학생들은 아이들과 요리교실을 진행하였습니다. 아이들은 도움을 받으며 열심히 유부초밥과 카나페를 만듭니다. 또한 요리교실이 끝난 후에는 데이케어 센터 노인분들을 초대하여 아동센터 어린이들의 노래와 연주 등 각종 공연을 펼쳤습니다.
네, 오늘 어린 아이들과 함께 음식도 만들고 어린 아이들 공연도 보고 또 어르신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뜻깊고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아이들.
아이들이 준비한 합창 공연을 보는 어르신들의 얼굴에는 친손자를 보는 듯한 미소가 가득합니다. 공연이 끝난 후에는 함께 만든 음식을 먹으며 봉사자와 어르신, 그리고 아이들 간의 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동행의 첫 기획봉사의 문을 열어준 중앙대는 성공적으로 일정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서울시 동행 프로젝트가 유월 이십일일을 끝으로 일 학기에 막을 내렸습니다. 동행 프로젝트는 서울시 자원봉사센터를 주축으로 오 년 이상 원활하게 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 발전 및 서울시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고자 설립된 서울시 자원봉사센터는 서울시 내에 이루어지는 자원봉사 활동을 독려합니다. 특히 동행 프로젝트는 이번 이천십사 일 학기에 더욱 활기를 띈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일 학기는 발대식에서부터 대학생 봉사자들이 열심히 참여해줘가지고 어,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된 것 같고요. 어, 수요처 선생님들이나 동생들도 아주 만족도가 높게 나와서 잘 마무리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봉사활동과 특강, 간담회 등의 흥미로운 프로그램들은 동행 프로젝트의 활기를 북돋아주며 학생들의 참여를 적극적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그중 간담회는 동행 봉사자들이 직접 신청하고 참여하며 주체가 될 수 있는 참여형 프로그램으로 동행에 대한 풍부한 정보 교류, 봉사자 간의 네트워크 형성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다음 동행 프로그램을 선택할 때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우선은 주제에 맞는 내용을 얻을 수 있어서 정답을 찾을 수 있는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좋았던 것 같아요.
또한 동행 프로젝트 안에는 그루터기, 홍보기획단 등 다양한 활동을 하는 대학생 집단이 있습니다. 그중 홍보기획단은 동행의 새로운 소식들을 보다 효과적으로 발빠르게 알리기 위해 매달 회의를 진행하며 동행을 홍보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현재 동행은 일 학기를 마무리하며 방학 중 봉사활동을 신청받고 있습니다. 이 학기에도 동행 프로젝트는 활발하게 이어질 전망입니다. 이어서 단신 뉴스입니다. 서울시 자원봉사센터가 이천십사 시민 만족도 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기간은 유월 십육일부터 칠월 이십오일까지 사십 일간 진행되며 방문 면접, 팩스, 이메일, 현장 및 출구조사 등으로 이루어집니다. 자세한 사항은 서울시 자원봉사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동행 여름 기획봉사 프로그램이 시작되었습니다. 지역사회 발전부터 사회복지까지 다양한 봉사활동들이 진행 중입니다. 일해 지역아동센터, 화곡지역아동센터, 고대 사대부고 등이 현재 봉사자를 모집 중입니다. 동행 봉사자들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 각 대학별 대표단인 그루터기가 육 점 오 기를 추가 모집 중입니다. 동행 프로젝트와 소속 대학에 연결이 되어주는 그루터기는 소속 대학 내 동행 홍보, 대회 기획 홍보 등의 팀별 활동을 합니다. 모집 기간은 칠월 육일까지이며 관심 있는 학생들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 이상으로 일 학기의 마지막 유월 동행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더 알찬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